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SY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SY, 이 과거 이제 우크라 재건, 그리고 모듈러 주택 관련해가지고 실질적인 이 재건 관련 수혜주로 한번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다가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좀 부합을 하지 않다 보니까는 좀 주춤한 모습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지금 현재 어떠한 대응 전략을 세우면 좋을지 바로 첫 번째 우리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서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과 저점에서 매집한 사람들, 자, 두 가지에 대한 대응 전략 일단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분위기에 좀 편승할 수 있는 종목군들은 어떤 종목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지금 현재 이 SY는 그 테마에 부합을 하는지의 유무에 따라 가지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타점, 자, 이 부분까지도 오늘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도움될 수 있는 내용 받아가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대응 전략 같은 경우도 당연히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한 부분에 초점에 맞춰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요, 2024년도 우리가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이 왕대박 핵심 수혜주 한 종목을 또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요. 우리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캔들헌터님 혹시 아침에 내가 조금 시간이 되는데 급하게 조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급등주 혹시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지금 혹시나 아침에 시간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전용 미공개 정보방을 잠시 소개해 드릴까 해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자, 구독자 전용방 내용 자체가 사실상 초급등 시그널 발생 종목이라고 뜬 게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초급등 시그널 발생 종목의 시간대를 보시면은, 자, 오후 7시죠. 자, 14일 오후 7시에 제가 준비한 종목인데 바로 포착 1번에 뭐죠? 동방, 그리고 포착 2번에는 인터지스, 자, 그리고 포착 3번에 로보티즈. 자, 이렇게 종목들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은 오늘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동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인터지스뿐만이 아니라 뭐 로보티즈 전부 다 갭 상승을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이제 지금부터 내가 아침마다 조금 매매를 해가지고 꾸준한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미공개 정보방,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특별히 공유를 해드리는 방인데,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뭐다? 초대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재료적인 측면부터 해가지고 어떤 종목이고 관련 기사는 뭐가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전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중동발 리스크 수혜 기대감, 저평가 구간, 추세 변곡 시그널 발생, 자, 관련 기사 체크하기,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두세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아침마다 좀 시간이 되셔가지고 출근 준비하는 시간대에 한 1분 정도 투자해가지고 수익을 좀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 메이저 증권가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SY라는 종목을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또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Y가 현재 지금 증거금 100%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이 SY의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K사와 M사, 메인 애널리스트의 분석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2월 달에 노출될 예정 공시 2개와 뉴스 1개가 현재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 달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 기업 개출 시즌인데, 이때 상장 폐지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대비 자료집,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과 이 SY가 혹시나라도 위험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진 않은지를 판단하기 위한 점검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인 매물 집중 구간대를 확인을 해가지고 이 지지와 저항 구간대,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추가 매수와 그리고 단기적인 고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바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넣어놨습니다. 따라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좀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매매하는데 조금 참고할 내용이 필요하시다 싶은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SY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SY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아침에 우리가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어쨌든 조금 안정적인 종목이 우리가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매수 매도하시기 편할 거예요. 안정적인 왕대박주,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특별히 준비했으니까요. 자, 이 종목까지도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도 정말 왕대박 날 수 있는 초저평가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딱 집중해서 1분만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